치아유 오빠 파셨쥬? 만나게 배팅팅 치도 묵고 들어왔어요. 아침에 일어났는데 목이 따끔따끔한 거이 감기가 같고 아침에 콜록콜록 버티다가 정 아프면 병원 가면 돼요. 어우도 즐겁게 보내시고요. 머리가 또 갈라지. 올리시님은요, 주식회사 DNP 아모르님이고요. 사랑을 하는 이들에게 누군가를 사랑하고 아낀다는 건 너무나 아름다운 감정이고 마음이다. 오늘 책을 읽다 문득 든 생각, 서로 똑같은 양만큼 사랑하고 배려하고 아낄 수 있다면 얼마나 공평하고 지치지 않을까. 그런데 마음이란 놈은 말이야, 둘 중 누군가 하나가 더 많이 사랑하게 되고 왔다 갔다 하며 변하기도 해. 항상 더 많이 사랑하는 사람이 약자가 되고 자신이 더 사랑받는다고 믿는 순간 스스로가 갑이라 느끼는지 상대에 대한 감사함은 줄어들고 상대의 배려와 사랑을 당연시하게 되고 말이야. 그런데 말이야, 누군가를 아끼고 사랑한다는 건 내 스스로 꿀릴 필요 없이 더 당당해지는 거야. 자신이 더 많이 좋아한다 해서 상대가 조금이라도 함부로 한다면 과감히 다시 생각해야 된다고 말해주고 싶어. 왜냐고? 당신의 사랑은 잘못이 아니고 존중받아야 할 감정이고 당신도 더 존중받고 사랑받아야 할 존재니까. 사람들아, 사람이 사람을 아끼고 사랑하는 것도 일방통행은 없어. 그건 금방 지치거든. 날 사랑하고 아껴주는 얘에게 더 잘하려고 노력해라. 그래야 그 사랑, 그리고 숭고함, 그리고 자신을 사랑해주는 일을 오래오래 지킬 수 있는 거야. 책 읽다 생각이 많아진 아줌마가 궁시렁궁시렁 요래 돼 있고 추천은 8개 됐네요. 아, 덥네요. 밥 먹고 왔더만. 비는 오는데 겁내 더워요. 덥지 않나요? 그렇다고요. 추석 내내 먹고 디비 놀았더만 살쪄가지고 배들렘 대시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그거에 잘 안 되네요. 근다고요. 돌 맞겠다. 오후도 즐겁게 보내세요. 빠빠빠빠.